Tipsy, walking the party, bumped up, look, I'm super okay. Let's bond pour me another one. Uptight, all over the club. You go to the place up, cause I want it and I feel.
자, 비트킥을 얘기하기 전에, 자, 스트로크 할 때 이 상체 롤링, 그 상체의 기울어짐, 스트로크 할 때 이 상체 롤링, 상체 요 기울어짐, 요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Stroke and recovery 하면서 몸이 이렇게 기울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강한 킥을 할 때 이 몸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고 비트킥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축구 킥을 할 때,
강한 킥이란 건 이 발끝의 속도가 빠르다는 거거든요. 발끝의 속도가 빠르려면 이 몸통이 같이 나가는 게 아니라 골반이 따라 나가는 게 아니라 발끝만 딱 나가는 겁니다. 골반은 지지를 해주고.
자, 이 손흥민 선수가 킥을 하는 장면을 보면 빵, 빵 찼을 때 다시 이 골반이, 요 골반이 있죠. 요 골반이 발은 나가고 골반은 요 자리에서 멈춰 있습니다. 골반이, 자, 발은 나가고 골반은 요 자리에 멈춰 있고 골반이 같이 따라 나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킥이 나가면서 엉덩이가 골반이 뒤로 살짝 더 빠지는 듯한 느낌을 볼 수가 있거든요. 어, 보였죠? 이렇게 골반이 나가지 않고 발끝이 나가야지, 골반이 안 나가고 발끝이 나가야지 발끝에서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거 제가 접영킥 빨라지는 방법이라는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다시 보면 빵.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트로크 할 때 이 상체 롤링이랑 강한 킥을 할 때 이 몸의 형태, 이 골반의 움직임, 골반이 발끝과 같이 나가지 않는다라는 걸 먼저 이해를 해놓고, 걷거나 뛸 때 손발이 서로 반대쪽이 나가죠. 왼발이 나갈 때 오른손이 나가고, 그런 것처럼 서로의 반대쪽을 내미는 것처럼 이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숙련자나 이 수영을 오래 하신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잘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 킥을 안 차는 자유형이 습관이 되신 분들은 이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 비트킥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이 손에 맞는 발의 박자입니다. 스트로크와 발이 이 박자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오른손을 스트로크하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오른쪽 스트로크를 하면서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죠. 이게 오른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 롤링을 하면서 스트로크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오른발 킥을 하면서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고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면서 오른발 킥을 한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게 뭐가 맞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사실 좀 어렵습니다. 골반이 올라가면서 킥을 차야 강한 킥이 나온다는 것도 맞고, 킥을 차려고 하면 저절로 골반이 올라간다라고 해도 틀리지는 않, 않거든요. 이 엔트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뻗는 팔 엔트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왼팔 엔트리 할 때 오른발 킥이 맞춰지는 거고, 스트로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왼팔 스트로크를 할 때 왼 다리를 킥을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이게 안 맞으면 킥에 힘이 실리지 않아요. 아까 축구 영상에서 봤듯이 이 비트킥을 하는 이유가 스트로크랑 이 킥의 조화로 추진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스트로크 중에 킥이 스트로크를 스트로크의 힘을 좀 덜어주면서 추진력을 더 빠르게 만드는 건데, 스트로크만 했을 때는 좀 무겁겠죠. 무겁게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킥이 도와주게 되면 스트로크의 힘이 조금씩 조금 가벼워지고, 조금 가벼워지게 되면 스트로크 속도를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게 되고, 뭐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추진력이 강하게 되는 거죠. 이 비트킥이란 하는 게 한 사이클, 이 스트로크 한 사이클, 그러니까 스트로크가 오른손, 왼손, 양팔을 한 번씩 다 저었을 때, 그러면 스트로크가 두 번이 되겠죠. 이 두 번 스트로크 두 번 동안의 킥의 횟수입니다. 왕복 스트로크 동안 킥의 횟수. 킥의 횟수에서 왕복 스트로크, 스트로크 두 번 동안 두 번을 차게 되면 이 비트, 그리고 네 번을 차게 되면 사 비트, 여섯 번을 차게 되면 육 비트인 건데, 여기서 사 비트는 한 번, 세 번 차거나 세 번, 한 번 차거나 하게 되면 이게 사 비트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정확하게 쪼개지 않고 대충, 어, 한 발을 차는 동안 요 두 번 찬다고도 볼 수 있겠지 하면 이게 두 번, 두 번의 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 두 번 찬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어, 되게 이렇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두 번, 두 번 킥이란 건 좀 맞지가 않습니다. 자, 이 비트 킥을, 이 비트 킥을 한번 보면, 요 가운데 선수를 보시면 이 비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죠. 자, 스트로크, 자, 오른팔 스트로크 할 때 오른발 찰 준비가 돼 있죠. 오른손 스트로크 되면서 오른발을 빵 차게 됩니다. 오른손 스트로크 끝날 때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오른발 킥이 찼을 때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는 한 번의 킥이 이루어졌죠. 스트로크 한 번에. 그리고 왼팔 스트로크를 하면서 왼발이 차질 겁니다. 왼발이 킥 차면서 왼손 스트로크가 끝날 때 요 왼쪽 어깨가 롤링이 되면서 올라가겠죠. 그때 왼발을 찾고 왼쪽 골반이 같이 올라가면서 왼쪽이 같이 롤링이 되죠. 골반과 어깨가 같이. 이게 이 비트 킥입니다. 스트로크 한 번에 킥 한 번, 오른손 스트로크 한 번에 오른발 한 번, 왼손 스트로크 한 번에 왼발 한 번, 이렇게 되는 게 이 비트. 그리고 사 비트 킥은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다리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되죠. 보면 왼손 스트로크 할 때 왼발 찹니다. 하나, 둘, 셋, 왼발 찾고 이제 오른손 스트로크 할 때 하나, 다시 왼손 하나, 둘, 셋, 오른손 스트로크 할 때 하나 또 찾죠. 그리고 오른쪽 어깨, 오른쪽 골반이 롤링되고 왼손 스트로크 할 때 하나, 둘, 셋, 하나, 오른손 스트로크 할 때 오른발 찾죠. 그래서 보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육 비트 킥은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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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왼손 스트로크 할 때 왼발이 참, 왼발이 시작이 되면서 하나, 둘, 셋 될 겁니다. 둘, 셋. 이제 오른손 스트로크 할 때 오른발 차면서 하나, 둘, 셋. 이제 왼손 스트로크 할 때 왼발 먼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육 비트 킥. 이게 음악 그 드럼에서 박자 넣는 거랑 비슷, 비슷해서 이게 비트킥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
뚱뚱 딱 뚱뚱 딱 뚱딱 뚱딱 뚱뚱 뭐 딱 딱 딱 딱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스트로크.
스트로크, 킥이 같이 되면서 스트로크와 킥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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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육 비트 킥이겠죠. 그러면 이 비트 킥을 하면 스트로크랑 킥이 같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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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사 비트 킥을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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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드럼 박자 넣는 거랑 비슷해서 이게 비트, 비트킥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
근데 이 비트킥의 강약이 다들 이 제각각입니다. 이 이 비트 양발 중에 한 발은 세게 차고 한 발은 약하게 차는 비트킥을 하는 선수들도 있고, 둘 다 이 비트 킥 두 번 차는 동안 둘 다 강하게 차는 선수들도 있고, 장거리 선수들도
뭐 이 비트 꼭 이 비트 킥만 차는 건 아니고 꼭 사 비트 킥만 차는 것도 아니고 꼭 육 비트 킥만 차는 것도 아니에요.
육 비트 킥을 차는 장거리 선수도 있습니다. 세 번 차는 동안 강약약 이렇게 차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양약강, 양약강, 강약약 뭐 이런 식으로 차는 경우도 있고, 세 번의 킥 중에 첫 번째는 세게, 나머지 두 번은 약하게, 또는 첫 두 번은 약하게, 세 번째만 세게 뭐 이런 식으로 차는 선수들도 있어요.
아, 그 이 비트, 사 비트, 육 비트 킥에서 보통, 어, 이 비트 킥이랑 사 비트 킥은 요 장거리에서 많이 씁니다. 장거리에서 많이 보이고 육 비트 킥은 단거리에서 많이 쓰는데 육 비트 이상 차는 경우는 없어요. 스트로크가 아무리 늦더라도 세 번만 차고, 스트로크가 아무리 빠르더라도 스트로크 한 스트로크에 세 번을 차는 육 비트 킥. 근데 이게 스트로크 왕복 한 사이클에 이 비트, 사 비트, 육 비트, 이 비트라는 게 사실 홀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을 붙여진 것 같은데, 요즘에는 이게 헷갈리다 보니까 one kick, two kick, three kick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스트로크 한 번에 한 번을 차는지, 스트로크 한 번에 세 번을 차는지, 스트로크 한 번에 두 번을 차는 그 사 비트 킥 중에 아까 둘둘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스트로크 한 번에 두 번을 만약에 차게 된다면 오른발 왼발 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두 번을 차진 않습니다. 이렇게 차면 같은 발에 힘이 스트로크 한 번 할 때마다 같은 발에 힘이 실리게 되겠죠. 아까 롤링을 설명했을 때 왼쪽 어깨랑 골반의 롤링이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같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니까 안 맞는 롤링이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세 번을 차는데 마지막 한 번은 그냥 킥을 차는 게 아니라 발 바꿈이 일어나는 겁니다. 빠방 바꾸고 빠방 바꾸고 빠방 바꾸고 이러면 two kick이 되는 거예요. 사 비트 킥 중에 둘둘을 쪼개는 two kick. 빠방 바꾸고 빠방 바꾸고. 그러면 사실 이게 묵음 처리하는 것과 같이 비슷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육 비트 킥, 그러니까 쓰리 킥이랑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롤링이 안 맞는 사람들의 영법을 보게 되면 이 롤링을 할 때 자연스럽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연스럽게 롤링이 돼야 되는데 비트킥이 안 맞는 경우에는 롤링이 되면서 한번 멈칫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빠방 하나 둘 하나 둘 뭐 이런 이상한 느낌이 계속 반복해서 보다 보면 그렇게 롤링이 조금 어색한 느낌이 나는 현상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비트킥이 안 맞으신 분들은 빨리 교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되게 생각보다 습관이 돼버리면 고치기가 힘들 경-, 힘든 경우가 많더라고요.